안녕하세요. 모험가입니다. 오늘 모험할 곳은 제주도 구좌읍에 위치한 비자림입니다. 비자림은 비자나무가 심어진 숲으로 탐방로가 정비되어 있어 산책을 하며 피톤치드를 가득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. 비자나무는 상록 침엽수과로 그 모습은 다음과 같으며 항산화, 항염의 효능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. 입구 근처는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평범한 숲길이지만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숲이 점차 울창해지며 녹음이 짙어지게 됩니다. 종합 안내도에서는 코스를 나눠 안내해주고 있으며 비자나무뿐만 아니라 다른 식물과 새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비자림의 대표나무인 새천년 비자나무는 두 개의 코스에서 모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. 비자림은 입장료를 지불해야 입장이 가능하며 가격은 3,000원입니다. 또 애견 동반은 불가능했습니다. 주차장은 어느 정도 규모 있게 설치되어 있어 여유로웠습니다. 주차 요금은 무료입니다. 제주도 숲길의 산림욕을 즐기고 싶다면 비자림 한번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 비자림 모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